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조세금융신문 기사를 보면서요. 스톡옵션 세금 문제를 좀 깊게 파보려고 합니다.
네.
특히 스톡옵션 행사 이익 계산할 때 기준이 되는 그 주식의 시가 있잖아요. 이걸 어떻게 봐야 하는지에 대한 최근 법원 판단인데 이게 아주 흥미롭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
핵심은 이거 같아요. 회사가 뭐 M&A 같은 걸로 통째로 팔릴 때 얹어주는 웃돈, 그러니까 경영권 프리미엄이잖아요.
네네.
이걸 스톡옵션 행사 이익, 즉 근로소득에 포함해서 세금을 매겨야 하냐 마냐, 이 문제죠.
바로 그 지점입니다. 이게 논쟁의 핵심이었어요. 스톡옵션 행사 이익은 법적으로 근로소득으로 보거든요.
그렇죠.
계산 자체는 뭐 간단해 보일 수 있어요. 행사 당시 시가에서 행사 가격, 그러니까 스톡옵션 살 때 낸 돈이죠. 그걸 빼면 되니까요.
네.
근데 이제 회사 경영권이 넘어가면서 실제 거래된 주식 가격이 확 뛰었을 때 이 가격을 세금 계산 기준인 시가로 그대로 봐야 하느냐. 이게 문제가 된 거죠.
아, 그러니까 내가 일해서 번 가치 이상으로 세금을 내는 거 아니냐, 뭐 이런 의문이 생긴 거군요.
그렇죠. 내가 제공한 근로의 대가 이상이라는 생각이 들 수 있죠.
사건 내용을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요. 어떤 회사 임원이 스톡옵션을 행사해서 주식을 받았는데 마침 그때 회사가 매각되면서 이 주식을 새로운 대주주에게 팔게 된 거죠.
네, 맞습니다. 딱 그런 상황이었어요.
이때 가격이 이제 경영권 이전 이런 게 다 포함된 가격으로 결정됐고요.
네. 그래서 이 임원이 처음에는 그 거래 가격을 기준으로 근로소득세를 냈다가
냈다가 나중에 이거 생각해보니 좀 이상하다.
네.
이 가격에는 경영권 프리미엄이 붙은 거 아니냐. 이건 순수한 주식 시가라고 보기 어렵다. 이렇게 주장하면서 세금을 돌려달라고 요구한 겁니다.
아하. 근데 세무사는 입장이 달랐겠네요.
당연히 달랐죠. 세무 당국은 계약서에 뭐 경영권 프리미엄 이런 말 명시적으로 없지 않냐. 그리고 어쨌든 실제 그 가격에 거래가 됐으니까 그게 정상적인 시가다. 이렇게 본 거예요.
일리 있어 보이기도 하는데요. 계약서에 없으면.
그쵸. 표면적으로 보면 그럴 수 있는데 법원은 결국 임원 손을 들어줬습니다. 여기서 이제 법원의 논리가 상당히 흥미로운데요.
왜 그렇게 판단했을까요? 실제 거래된 가격인데.
단순히 계약서 문구만 본 게 아니라 거래의 실질, 그러니까 진짜 내용이 뭐냐를 따져본 거죠. 법원은 경영권 프리미엄이 포함된 가격은 그 주식 자체의 어떤 보편적인 교환 가치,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시가로는 보기 좀 어렵다 이렇게 판단했어요.
아, 주식 자체의 가치랑은 좀 다르다.
네, 왜냐하면 경영권 프리미엄이라는 건 사실 주식 한 주 한 주의 내재 가치라기보다는 그 회사를 지배할 수 있는 어떤 권리, 그 권리를 넘겨받는 것에 대한 대가 성격이 훨씬 강하다고 본 거예요.
권리의 대가?
그렇죠. 이걸 조금 더 큰 틀에서 보면요. 스톡 옵션 행사 이익은 뭐의 대가죠?
근로 제공이죠. 일한 대가.
맞습니다. 근로 제공의 대가인 근로소득이죠. 그런데 경영권 프리미엄은 주식을 다른 사람에게 넘기는 과정, 즉 양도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익이니까 이건 양도소득의 일부로 봐야 한다는 논리입니다.
아, 그러니까 성격이 다른 거네요. 근로소득이랑 양도소득.
네, 완전히 다른 거죠. 뭐 예를 들자면 집을 파는데 엄청 희귀한 골동품 가구를 같이 넘기면서 값을 더 쳐줬다면 그 추가금은 집값이라기보다는 골동품 값으로 보는 게 좀 더 합리적이잖아요.
네, 비유가 확 와닿네요.
그런 논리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근로소득을 계산할 때 이 양도소득 성격인 경영권 프리미엄까지 포함해서 과세하는 건 좀 부당하다, 이런 결론에 이른 겁니다.
아하, 명확해지네요. 근로의 대가와 자산 양도의 대가를 구분해야 한다. 성격이 다른 소득을 같은 기준으로 볼 수는 없다. 이런 의미군요.
정확합니다.
그러면요. 실제 거래된 가격을 시가로 안 보면 시가가 불분명해지는 상황이잖아요. 이럴 때는 어떻게 하라고 법원이 제시했나요?
네, 그래서 법원은 이제 시가가 불분명한 경우에는 상속세 및 증여세법상의 보충적 평가 방법이라는 게 있어요. 이걸 준용해서 시가를 다시 산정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
보충적 평가 방법이요? 그건 보통 언제 쓰는 건가요?
주로 이제 시장에서 바로바로 거래되지 않는 비상장 주식 같은 자산의 가치를 평가할 때 쓰는 기준인데요. 뭐 회사의 순자산 가치나 순손익 가치 같은 걸 고려해서 계산하는 방식이에요. 이걸 참고해서 합리적인 시가를 다시 계산해라, 이런 의미죠.
그렇군요. 다만 법원이 직접 세금을 다시 계산할 자료까지는 부족하다고 봤어요. 그래서 과세 당국이 이 기준에 따라서 다시 한번 계산해 볼 필요가 있다. 이렇게 덧붙였습니다.
네, 그럼 이게 결국 우리 청취자분들께 또 관련 업무를 하시는 분들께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정리해보면 이번 판결은 스톡옵션 행사 이익 계산할 때 적어도 경영권 변동 같은 좀 특수한 상황이 있었다면 그 거래 가격에서 경영권 프리미엄 부분은 빼고 봐야 한다, 이런 기준을 세웠다고 볼 수 있겠네요. 네, 맞습니다. 앞으로 비슷한 사례가 생겼을 때 아주 중요한 판단 근거가 될 겁니다. 그냥 계약서에 찍힌 가격만 볼 게 아니고 그 거래의 실질, 즉 경영권 이전이라는 특수한 상황이 있었는지, 또 그로 인해서 가격에 어떤 영향이 있었는지 이런 걸 좀 종합적으로 따져봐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한 거죠.
음, 의미가 크네요.
그렇죠.
자, 오늘 논의를 마무리하면서요. 이런 생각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판결이 앞으로 기업들의 M&A나 혹은 임원들 보상구조 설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? 특히 비상장 회사 같은 경우는 더 복잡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시장 가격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니까 스톡옵션 가치를 평가하고 또 세금을 매기는 문제가 더 어려워질 수도 있겠죠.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각자 고민해 보시면 흥미로운 지점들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.
네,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고려할 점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.